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들이 일본 기업의 자산 압류를 신청한 것과 관련해 매우 유감이라고 밝혔습니다. 관계 부처의 구체적인 대응 조치를 검토할 것도 지시했습니다. 김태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베 신조 일본 총리는 엔에이치케이의 일요토론 프로그램에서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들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保護主義への疑念が高まる世界にある。日本はし っかりと自由貿易の旗を。
한반도 출신 노동자에 대해서는 압류를 향한 움직임은 매우 유감이며 일본 정부는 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국제법에 근거해 의연하게 대응하기 위해 구체적 조치에 대한 검토를 관계부처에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아베 총리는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완전하고 최종적으로 해결이 끝났다면서 한국 대법원의 판결은 국제법에 비춰 있을 수 없는 판결이라고 주장했습니다.
えー、日仏産業協力の象徴である、日産。中仏関係に言えばで す、ついて言えばです ね、えー、私もマクロン大統領と、えー、今まで 何回も首脳会談。
기존의 일본 정부 입장을 되풀이한 것이지만 외국의 사법부 판결을 또 비판했다는 점에서 논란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앞서 일본 기업인 신일철 주금의 강제징용 피해자 변호인단은 지난해 말 대구지방법원 포항지원에 신일철 주금이 포스코와 함께 설립한 합작회사 피엔알의 한국 자산을 압류해달라며 강제집행을 신청했습니다. 이는 한국 대법원의 배상 판결에 따른 것으로 변호인단은 지난해 두 차례 신일철 주금 본사를 직접 방문해 협의를 요청했지만 면담조차 거부당했습니다. 아베 총리는 이 밖에 최근 우리 해군의 북한 조난 선박 구조 과정에서 발생한 레이더 가동 논란에 대해서는 레이더 조사 문제는 방위성이 공포하는 것으로 돼 있다고만 언급했습니다.
今日から欧米です。トラン プ大統領と北朝鮮情勢。 完全検証 可能。
YTN 김태현입니다.